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리즈를 전달하는 김리즈입니다. 오늘은 패션 모델로 데뷔하여 현재는 배우로서 카리스마 있는 연기, 진지하고 심각한 정극 연기부터 무서운 악역, 능청스럽게 망가지는 개그 캐릭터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지닌 몇 안 되는 배우 차승원에 대해 소개합니다. 하나. 모델로 데뷔. 차승원은 천구백칠십 년 경기도 안양 출생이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친구의 오디션에 따라갔다가 본인이 캐스팅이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데뷔 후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모델로서의 최전성기를 이루게 되며 이후 톱모델로 활동하게 됩니다. 차승원은 그때 당시에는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었고 라이벌도 없었다고 회상했습니다. 사실 당시에는 남자 모델도 많지 않았던 시기였기도 하지만 차승원 자체가 국내에서 압도적 피지컬과 이국적인 잘생긴 외모로 경쟁자가 없었습니다. 둘. 배우로 전향. 차승원은 톱모델로 한창 주가를 높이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연기자로 전향했습니다. 초창기에는 신라의 달밤, 라이터를 켜라, 광복절 특사 선생 김봉두 등 코미디 영화의 단골 주인공으로 활약하며 흥행배우로 입지를 다졌고 이후 보디가드, 아테나 전쟁의 여신, 최고의 사랑, 화유기, 우리들의 블루스 등의 드라마 작품 다수와 독전, 낙원의 밤 등의 영화에서 여러가지 캐릭터를 오가며 연기하는 배우로 진화합니다. 셋. 외모. 독전투 홍보차 출연한 예능에서는 정우성과 차승원 두 사람이 본인이 가장 잘생겼다 말하는 사람 탑투라는 말에 정우성이 잘생기긴 했지만 뽀대는 본인이 더 난다고 당당하게 주장하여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모델 출신 배우답게 백구십 센티미터라는 큰 키를 자랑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키가 너무 커서 몇 센치 줄여서 쓰기도 했다고 하네요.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젊은 시절 차승원보다 중년 시절 차승원이 더 분위기가 있으며 고급져 보이고 섹시하고 중후한 매력을 뽐낸다 말합니다. 세기말적 분위기를 지님과 동시에 이국적인 외모를 지녔습니다. 어느 순간 수염을 기르기 시작하더니 차승원의 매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수염이 없는 모습도 굉장히 멋있긴 합니다. 여담으로 유재석이 생각하기에 아는 형들 중 일 순위로 가장 멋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네. 가족 이야기. 그동안 방송 등지에서 언급된 바에 따르면 차승원이 고등학생 때 세 살 연상인 아내를 나이트클럽에서 만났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아내는 대학생이었고 차승원은 고등학생으로 차승원은 당시 나이를 숨기고 그녀와 교제했으며 이 과정에서 아이가 생겨 천구백팔십구 년에 결혼했다고 했지만 위 내용들은 사실이 아니었고 결혼 자체도 천구백구십이 년, 그러니까 차승원이 만 나이로 스물두 살일 때에 했습니다. 자녀로는 아들 노아와 딸 예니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양자 차노아가 대마초 흡입 및 청소년 성폭행 혐의로 피소되었습니다. 차승원은 사실 여부를 떠나 아버지로서 도의적인 책임을 느낀다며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기사 후에 차노아는 대마초 흡입에 관해서는 징역 여섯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형을 선고받았고 성폭행 혐의에 대해선 고소가 취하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차노아의 친아버지가 차승원을 상대로 명예훼손 소송을 걸면서 차승원이 사실은 아내의 전 남편에게서 태어난 차노아를 자기 아들로 받아들이고 아내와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내가 고등학생 때 날라리라 아내와 교제하던 중에 속도 위반을 한 거였다는 거짓말로 자기 이미지를 깎아먹을 각오까지 하면서 가족을 지켰다는 내막이 드러났습니다. 차승원이 아내와 결혼할 당시 차노아는 세 살 정도였다고 합니다. 즉 미성년자일 당시 만난 아내와 속도 위반으로 차노아를 낳고 책임지기 위해 결혼했다는 이전까지 알려졌던 결혼에 얽힌 사연은 아내의 이혼 경력과 차노아가 의부 아들이라는 것을 감춰주려고 본인의 이미지 추락을 감수하고 꾸며낸 이야기였습니다. 차승원은 가슴으로 낳은 아들이라 생각하고 있으며 끝까지 가족을 지킬 것이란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사건이 있기 전에 아들인 차노아가 구설수에 올랐을 때 아들이 진짜로 그런 사고를 쳤는지의 여부와 상관없이 차승원은 유명인이란 입장에 있는 아버지로서 사과했고 아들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차승원을 대인배이자 생불로 칭송했습니다. 이후 차노아의 친부는 명예훼손 소송을 취하했습니다. 여론이 모두 차승원을 응원하는 쪽으로 돌아섰기 때문인지 아니면 당사자 간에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사실 아들이 대형 사고를 쳐서 당시 많은 논란을 빚었지만 오히려 진심을 담은 사과와 그동안의 차승원의 노력이 드러나면서 이미지가 더 좋아지면서 또 다른 전성기를 누리게 된 셈이며 또한 아들에게도 자신이 친아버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같이 이야기한 듯하지만 아들이 오히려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아빠, 엄마가 더 힘들었을 것이라고 위로했다고 합니다. 다섯. 예능과 친구들. 흔히 예능을 홍보의 도구나 번외 활동 정도로만 생각하는 톱배우들과 달리 차승원은 나에게 예능도 하나의 작품이라고 할 정도로 장르에 대한 리스펙과 애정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차승원은 우리 일을 하는 사람들의 본질은 많은 분들에게 즐거움과 행복감을 선사하는 것이다. 예능이라는 장르는 그에 대한 필요 충분 조건을 다 갖추고 있다. 고 예능을 존중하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예능에서의 활약상 또한 연기 못지않게 차승원의 커리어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차승원은 연기에서의 도회적이고 강인한 상남자 캐릭터와는 달리 예능에서는 다정다감하고 유머러스하면서도 의외로 요리와 살림에도 능한 섬세한 반전 매력을 선보이며 호평을 자아냈습니다. 나영석 피디의 삼시세끼 시리즈는 차승원에게 차줌마 별명을 만들어준 예능 대표작으로 꼽힙니다. 차승원은 삼시세끼는 저한테도 되게 특별한 프로그램이다. 유해진 씨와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찍는 영화나 드라마 같은 작품을 통틀어서도 스페셜한 의미를 지닌다. 이번에도 십 주년을 맞이하여 또 촬영을 다녀왔다. 고 소개했습니다. 동갑내기 배우 유해진과는 삼시세끼를 비롯하여 여러 영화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며 실제로도 오랫동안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외형적으로는 전혀 다른 이미지를 가진 두 배우가 티격태격하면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의외의 절친 케미는 예능판 브로맨스의 모범 사례로 꼽힙니다. 차승원은 여러 인터뷰에서 나의 유일한 친구가 유해진이라고 할 만큼 각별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 차승원은 그래도 유해진 씨가 저보다는 일, 이 퍼센트는 더 양보했을 것이다.
제가 혜진 씨보다는 훨씬 강성이니까. 그런 면에서는 고맙고 감사하다. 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차승원은 유재석과도 예능에서 여러 차례 호흡을 맞춘 바 있습니다. 이천오 년 유재석과 함께한 무한도전의 연탄 나르기 미션은 지금도 전설로 회자되곤 합니다. 유재석은 차승원 형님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그 땡볕에 흔쾌히 와주셔서 몸을 사리지 않고 촬영하시더라. 그때 이분이 예능에 대한 생각과 태도가 남다르다고 느꼈다며 차승원에게 감탄했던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차승원은 유재석을 보면서 사람이 저렇게 성실할 수 있고 치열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했다. 나도 그만큼 성실하고 치열하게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됐다. 고회상하며 촬영 끝나고 유재석과 통화하면서 예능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 고하는 말이 저한테 큰 울림이 됐다. 이 사람은 정말 자기 일에 대한 소중함, 감사함이 넘치는 사람이라는 게 느껴졌다. 그 이후로 저의 예능을 대하는 태도가 많이 바뀌었다. 고 고백했습니다. 한편으로 차승원은 예능은 쉽게 시청자에게 접근할 수 있으면서도 굉장히 위험한 콘텐츠라고 할 수 있다. 예능은 대본이 없기에 자기의 원래 기질이 나오기 때문이라고 설명하며 수십 년간 예능을 해온 유재석 같은 분들을 보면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까 싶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보편적, 포괄적이라는 건 공부가 없이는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예능인들을 존경하는 마음이 있다. 고 털어놓았습니다. 여섯. 자투리 이야기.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의 토크 프로그램 야심만만의 게스트로 출연하여 외국에서 나쁜 짓을 했을 때는 일본인인 척해야 한다라고 발언한 방송분이 일본에 전해지는 바람에 물 건너에서는 이래저래 까이는 인물이 됩니다. 그러나 이와 별개로 차승원은 아사히 맥주 광고 모델이 되었고 일본에서 팬미팅도 여러 차례 진행할 정도로 일본 팬층도 탄탄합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와 관련해 사랑의 열매에 일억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차승원이 사는 빌라 경비원이었다는 한겨레 기자의 글이 알려졌는데 오가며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명절 때 용돈 챙겨주고 씨에프 찍고 받은 맥주를 선물하는 등의 일이 알려지면서 호감도는 더 상승했습니다. 오십 대의 나이에도 정해진 일과에 따라 일일 일식을 하는 등 철저한 자기관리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차승원은 이 일을 하는 이상은 계속해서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싶다. 그게 저를 보는 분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 생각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더 멋있어지는 예술품 같은 배우 차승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 컨텐츠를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